아,
내가 선물이다.
내가
이거 뭐야?
내가.
뜯어볼까?
이거 봐. 봐봐.
뭐,
누구 거야? 와.
이거.
뭐야?
건더기? 이거야.
뭐야?
색연필. 이거 내가 아까 이거 샀는데.
응.
이거 내가 알까?
<laughs>
비누빵이랑 비밀빵이랑 두 개 샀어.
또? <laughs> 또 뭐 샀어?
이거 샀고,
집어 던져.
이것도 샀어, 책.
공부하려고?
응.
뭐가 또 있는데?
어? 인형이야.
인형이야?
응.
소리 동전 가방인가 봐.
이거?
소라 그거 어디서 났어?
이렇게.
어.
저기서 났어. 봐봐, 안 보이나? 이거 뭐지?
아빠 거야?
아니?
어머.
그거 그냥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고 노는 거야.
<laughs>
봐봐.
아빠도 한번 만져볼래.
보잉. 아빠가 가져간다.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비눗방울이래.
바람개. 오, 그래?
바람개비 비눗방울이래, 소율아. 우와.
엄마 이거 해주세요. 참 이거 뜯어. 이거 뜯어줘.
할아버지가 뜯어준대, 소율아.
할아버지가 뜯어줘. 이건 어떤 거지?
뜯어주세요 해야지.
내가 해줄게.
응? 어어. 서율아, 이거 들고 비눗방울 찹찹찹 한 다음에 하는 거야.
아,
이거 안에 뭐 있지? 안에?
꾸준해.
어?
열어봐, 뭐 있나.
그거 아까 뭐야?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플러스.
아까 이거 먹었다가 이거 맛이 없어. 이거 맛이 없어.
이거 아까 먹었지, 소율이. 근데 먹더니 <laughs> 막 이랬어.
<laughs> 맛이 없어.
킹 맘모스.
그것도 뜯어줘?
내가 볼게.
이리 줘봐. 그것도 뜯어줄게.
응, 여기다 여기다 뜯으면 돼.
김아빠들 장난감이다.
뒤로 가볼래요?
엄마 눈도 있고. 엄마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거는 뭘까요?
서유리 못 만들겠는데?
코뿔소다!
응?
코뿔소. 엄마가 만들어줄까?
엄마 내가 설명 볼게.
그래.
설명서 보면 알아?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
어디 어디?
봐봐. 봐봐. 엄마 설명서야 이거.
설명서 해야지. 우리 이건데? 6번 코뿔소? 아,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 엄마 그리고 이거 이거랑
토요일아.
맞다. 그리고 엄마 그림 그림이 해줘 해줘.
응?
그림 그림이.
연필이네.
어어.
엄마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응?
이거 어떻게 해요?
그 연필 깎아야 돼.
응?
연필 깎아야 돼.
잠깐만 이거 색연필이 뿅 하고 나와?
응.
여기서?
응.
막,
소리 아까 경찰 이모한테 받은 건 어쨌어?
응. 경찰 이모?
응. 응.
경찰 이모?
응, 경찰 이모가 선물 준 거 어쨌어?
거 차에도 두고 왔어.
어디 차에?
서유리 하모니카는 어쨌어?
하모니카?
하모니카 서유리 까만 가방에 있는데?
서유리 쉬마렵지? 얼른 가.